2001년 9.11 테러 이후 미국은 테러를 주도했던 탈레반을 제거하기 위하여 아프가니스탄을 공격, 탈레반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20년간 다시 아프가니스탄을 탈환하려는 탈레반의 지속적인 게릴라전은 계속되었고, 미국과 오랜 전쟁 끝에 21년 4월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의 완전 철수가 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 만인 8월 15일 탈레반은 카불에 인접한 주요 도시와 국경 초소를 모두 장악하였고, 아프가니스탄 대통령은 국외로 도피하며 탈레반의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공항에는 수천 명 규모의 피난민이 몰려 아수라장을 이루었습니다. 민항기는 물론 군용기 운항까지 몇 시간 중단되는 사태도 벌어졌습니다. 혼란 속 총격으로 피난민 중 사상자가 발생하기도 했고, 떠나는 비행기에 매달린 피난민이 추락사하는 사태도 벌어졌습니다. 이전 탈레반 정권 아래에서는 모든 여자들은 전신을 가리는 부르카를 써야 했고, 남자 없이는 외출도 못했으며 병원 진료도 못 받았고 교육의 기회도 없었습니다. 철저한 여성, 아동에 대한 인권 유린이 이루어졌던 탈레반 통치를 떠올리며 아프간 사람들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탈레반은 저항했던 군인들, 정부 관련 일을 했던 사람들, 그 가족까지도 보복으로 총살하고 있으며 온건 통치 선언 하루 만에 부르카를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 여성을 총살하였습니다. 길거리에 있는 여성 그림들은 다 흰색 바탕으로 덧칠되었고, 과부를 포함한 12세에서 45세의 여성들에게 탈레반 전사들과의 결혼을 강요하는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곳곳에서 탈레반 저항 시위가 일어나고 있지만 탈레반의 무차별 총격으로 사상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으며 그 피해는 점점 커져만 갑니다. 미군 철수 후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에게 점령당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9.11 테러 이후 탈레반이 주둔한 아프가니스탄에 온 미국은 20년 넘게 테러의 억제를 위해 탈레반과 전쟁을 치르며 정부에 1,100조 원 이상의 지원을 했지만 부패한 하청업자, 서투른 구호단체, 정부 관료들에 의해 빼돌려지고 관리되지 않던 군대는 기강해이와 의지부재로 전쟁을 치를 준비가 전혀 되지 않았었습니다. 세계 최빈국, 최악의 여성인권, 전세계 아편의 90%를 생산, 심각한 부정부패의 나라. 내 아기만이라도 살려달라며 미국 군인에게 철조망 너머 어린 자녀를 던지는 부모들의 절규가 울려 퍼지는 땅. 아프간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어왔던 이슬람이 자신을 지켜주지 못할 뿐 아니라 오히려 위협이 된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고 있으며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절망 가운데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기독교 박해지수 2021년 2위. ICC에 따르면 현재 아프가니스탄의 기독교인 인구가 1만에서 1만 2천 명 정도 있으며 많은 지하교인들이 믿음을 지키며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탈레반 정부 이후 지금보다 더 심각한 기독교 박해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 탈레반이 이 땅을 장악하는 것 같지만 아프가니스탄의 왕이시고 주인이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 땅에 분쟁이 사라지고 평화가 올 수 있도록, 난민들의 안전이 보장될 수 있도록, 믿음의 형제들이 박해 속에서 소망을 붙들고 하늘로부터 임하는 평강이 그들에게 가득하도록, 무슬림들이 이슬람의 소망 없음을 깨닫고 진정한 진리를 갈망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아프가니스탄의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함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Praise forever to the King of Kings.